아니, 그걸 그냥 보고 있었어?
내가 왔을 때는 이미 들어갔다고 해서 키득.
어차피 학교 극장이면 내 전화 한 통으로 상영 중지시킬 수 있지.
그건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은데. 키득. 내가 어떻게든 그 둘을 떼어놓을게. 키득.
오랜만에 영화 보러 오니까 좋다.
라부, 그대와 난 친구잖아. 내 동생 울스도 영화 좋아해서 같이 보자 했지.
오빠, 고마워. 어, 유치해. 나랑 취향 참 안 맞아. 어? 내가 라브랑 취향이 맞고 안 맞고가 왜 중요하지? 어? 쟤 에메랄드 폰 아니니? 쟤가 여기 왜 와?
뭘 보냐? 영화 보러 왔으면 영화나 봐.
참나, 내가 언제 너를 봤다고?
지금 봤잖아.
아니야.
라부야, 키득.
어? 괴하나 형!
잠시 나가서 이야기 좀 할까? 키득. 키득, 키득.
뭐야? 괴하나 씨, 당신이 여기에 왜 있어? 마르케스가 날 감시하라고 시켰어?
아, 아니야. 키득.
재수없어. 나 그냥 나갈래. 괴하나 씨, 마르케스 규한테 내가 실망했다고 꼭 전해.
괴하나 형? 할 말이 뭐야?
아니야. 키득. 일이 이상하게 꼬였지만 해결된 것 같아. 키득. 영화 재밌게 봐.